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편 우승한 미래산업과학고 조영준입니다. 어, 어머니 가장 저를 뒷받침해주는 믿음이 가는 분이시기 때문에. 엄마!
어.
나 몇 등 했을 것 같아?
일 등?
<laughs> 나 그럼 일 등 하면 뭐 공약 뭐 해줄 거야?
해줘야 돼? 해줘야 돼? <laughs> 뭐 받고 싶은데?
나 버즈 잃어버렸잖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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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핸드폰.
그건 당연히 해주는 거고, 백 점 세 개 맞으면. 딴 거 뭐.
<laughs>
그거는 뭐 나중에 얘기해도 내가 당연히 해주지.
어, 어, 그럼 내 결과 볼래?
어, 봐봐. 이게 뭐야? 서울. 오! 오, 대박!
어, 나 우승했어.
어, 웬일이야! 어떻게 된 거야?
아, 몰라.
어?
어떻게 하다 보니까 됐어.
어떡해? Oh my God. Wow. I, I'm proud of you. I love so much. <laughs> 진짜 최고다, 너.
어,
와, 최고, 완전 최고. 사랑합니다.
나도.
응.
어, 너무 감격스럽죠. 이제 왕중왕전도 이길 수 있도록 노력할게요. 화이팅!
아름다운 꽃으로 피어나 지나간 일은 다 지나간 대로.